자, 모두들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자, 아침에 어, 먹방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제일 먼저 뭘 먼저 먹어볼까요? 토마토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제가 먹을 그 음식들이 어, 토마토, 음, 그리고 바나나, 그리고 계란, 그리고 검은깨 두유, 뭐 다양하게 준비를 했어요. 건강식으로다가 아주 준비를 철저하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자, 여기 튈 수가 있어요. 와, 음, 토마토. Korean best of best food. 에이에스엠알. 음, 와, good. 엘케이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좋은 아침입니다. 음, 음, 와, 음, 음, 엘케이님 맛나게 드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맛나게 먹고 있어요. 맛있네요. 토마토는 음, 아몬드랑 같이 먹어야 돼요. 토마토 속에 라이코펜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있어요. 그게 항암작용을 해요. 음, 우리 몸에 엄청 좋은 음, 그런 작용을 하고 활성산소를 중화시켜주는데 그게 지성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 아몬드를 먹어야만 흡수가 됩니다. 음. 음. 아몬드 또는 호두. 음. 견과류를 한쪽씩 먹어줘야 음. 흡수가, 흡수가 됩니다. 하랑이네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네, 맛있어요. 음. 자, 이제 토마토 하나 먹었고요. 이제 계란. 음. 아침에 운동을 했으니까 단백질 보충을 해야 되겠죠? 자, 계란 소금에 딱 찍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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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라이브 방송 세 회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누구랑 얘기하는지 여러분들이 막 헷갈릴 수 있어요. 라이브 방송 세 개예요. 하나는 원태형 오티 채널, 하나는 더블유지피더블유 채널. 휘파람 기스트, 기프트, 휘슬 기프트, 휘파람을 선물합니다. 지금 똑같은 사람이 세 명이나 하고 있을 거예요.
음. 음. 아침에 물을 많이 먹었고 물 대신 검은깨 콩두유를 먹을 거예요. 음. 음. 소영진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이제 몸은 좀 괜찮아요? 퇴원했다면서. 몸 많이 괜찮으셨어요? 응? 자, 계란 먹고 휘파람 불기 당연하죠. 할 수 있어요. 자, 나는 계란을 좋아한다 일 번. 투표 한번 해봐요. 계란을 좋아한다 일 번, 계란 안 좋아한다 이 번. 자, 투표해보시죠. 저는 계란을 좋아합니다 일 번. 하랑이님 일 번. 오케이, 오케이. 저는 계란 좋아해요, 참고로. 자, 계란 하나 더 먹게요. 한 번 먹을 때 계란 두 개 정도는 먹어줘야 일일, 아, 한 번 먹을 때 권장량, 단백질 권장량을 채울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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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영진님 일 번, 미래코로나 소년 일 번.